2차 전지 관련주가 반등세를 보이는 11월 2일 오늘의 증시 현황 짧게 알아볼게요. 오늘 우리나라 증시는 코스피 지수와 코스닥 지수 모두 강한 반등세를 보이는 가운데 양시장 외국 인 투자자와 기관투자자의 동반 순매수 덕에 강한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더닐 미국 뉴욕증시는 FOMC 회의 발표에서 예상대로 미국 중앙은행이 기준금리를 동결하고 금융환경의 긴축을 인정하면서 상승 마감했습니다. 오늘 시장에서 가장 부각되는 테마는 2차 전지 관련주를 비롯하여 반도체 관련주와 로봇 관련주 등입니다. 미국 긴축 종료 기대감과 테슬라 주가 상승 등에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 이수스페셜티케미컬, DIT, 팸트론, 자비스, SKC 등 2차전지 관련주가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미국 긴축 종료 기대감 속 AMD 칩 매출 긍정 전망 등에 삼성전자, SK하이닉스, i m t 원익IPS, 하나마이크론, 한미반도체, TFE, 윈팩, 이수페타시스 등 반도체 관련주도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더욱 자세한 내용 및 증시 현황 다운로드는 설명 부분 링크를 참고해주세요.